배도 부르겠다. 마실 한번 나가보자. 펜션 앞에는 상기저수지로 이어진 산책로와 공원이 조성돼 있었다.
야, 저거 봐. 그 별천지라고, 이 별천지.
응.
좌구산에 천문대가 있어요. 그래서 천문대가 있어서 아마 별천지라고 하는 것 같다, 그지?
그렇지.
이따가 한번 보긴 할 건데. 오늘은 날씨가 아까는 좀 흐렸는데 좀 괜찮네. 이따 좀 보면 좋겠다. 그지?
응.
가자.
아기들 놀이터에 흥분하는 30살 삼촌들의 모습이다.
어? 막아놓은 거야? 아. 이게 꼬마 이러면 돼.
막아놨다고? 아하. 이런. 어우, 몸이 커가지고, 씨. 아우.
야, 이거 하늘다리. 오. 야, 이거 좀 무섭다. 오. 조심해. 야, 여기가 보니까 엄청 넓어. 저거 봐. 여기도 엄청 넓고.
운동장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야, 뭐, 다른 데 놀러 와서 또 놀아도 되겠는데?
그러게.
야, 저거, 그거 유격 아니냐? <laughs>
<laughs> 저 유격인데, 이거.
아니, 이거 불꽃놀이장 하니까. 아, 야, 이거 유격이잖아, 이거 봐봐. <laughs> 유격.
이건 유격인데?
야, 이거 애기들 전용인가 봐.
애기들 몸 크기에 몸을 구겨 넣는 중이다.
저기 12지신 테마길 저기네, 12지신 생각해요. 천천히.
우리가 머무는 펜션에서도 보이길래 궁금해서 와봤다.
풍차. 뭐 하는 데지? 아, 그냥 조형물이네.
그냥 창고 같았다.
뭐 안에서 뭐 할 수 있는 건 없고.
귀여운 조형물로 꾸며진 산책로였다.
<laughs> 귀엽네.
고행길이 끝나고 근처 카페에서 수제 스무디를 사 먹었다.
Yes.
시야 취한다.
바로 별천지공원 바로 앞에 카페가 있네. 이야, 좋다.
윤리야, 윤리. 이름이 카페 윤리. 여기 윤리 펜션이요.
아, 그래서 윤리? 와, 멋있다.
아야.
자, 이제 별 보러 갑시다. 7시에 천문대 예약을 해놔가지고 천문대 가서 별 보러 천문대 갑시다. 아까 여기 고양이 있었는데 고양이가 저기 바베큐 사는 사람들 뭐 얻어먹으러 갔나 보다. 저기 아까 바베큐장이거든요.
제대로인데.
입장료는 아래와 같다. 우리 가족은 이벤트 기간이라 무료로 관람을 했었다. 예약한 시간에 맞춰 관람시설로 이동하면 담당자분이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신다.
큰 무리가 있어요. 바로 옆에 화성이나 금성 가기는 부족하고 보이저호 같이 태양계 밖으로 벗어나는 임무를 할 수 있는 지방에도 이산화탄소로 된 얼음이 존재하기 때문에 생명체가 살았을 거다, 살 수 있을 거다 여러 얘기들이 많습니다.
어려운 물리학 기반의 주제라서 설명이 필수인 듯 싶었다.
다음은 목성인데요.
두 번째는 돔스크린 상영관이다.
편하신 자리에 앉아주시면 돼요.
편하게 하늘을 보면서 누운 상태로 관람을 시작하는데 정말 밤하늘을 보는 기분이었다.
이렇게 누워서 하늘을 볼 수 있게 해놨다.
저 넓은 돔스크린에 밤하늘의 별자리를 펼쳐놓고 하나하나 설명을 해주는데 정말 흥미롭게 관람한 것 같다.
온 세상이 하얗게 변해가는 하늘에도 눈만큼이나 아름다운 별꽃들이 피게 됩니다.
와.
밤이 길어서 별과 만날 수 있는 시간이 가장 긴 계절. 카시오페이아 자리는 아름다운 왕비가 의자에 앉아서 쉬고 있는 모습을 하고 있지만 그냥 두 봉우리를 가진 산이나 등에 혹을 가진 쌍봉 낙타쯤으로 생각하는 것이 더 쉽습니다. 1572년에 이 별자리에서 아주 큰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갑자기 이 별자리에 금성보다 더 밝은 별이 나타난 것인데 이러한 별을 초신성이라고 합니다. 태양보다 큰 별이 일생을 마감하면서 폭발할 때 나타나는 천문현상으로 한겨울 추위를 이겨보는 것은 어떨까요?
아, 그래?
세 번째는 드디어 천체 관측의 꽃, 천체망원경 관측이다.
와. 와.
네, 손님분들 우선 저희 좌구산 천문대 일단 2층 보고 1층 보고 오셨을 텐데 원래는 3층에서는 관측을 진행을 해요.
근데 분위기가 이상하다.
제가 3층에서 별자리 설명도 드리고 그다음 망원경 여기 있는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강의를
네, 우선 오늘 강의 뭐 할 거냐면은 이제 날씨가 좋으면은 무엇을 볼 수 있는지, 보통 밤에는 뭘 보는지 이렇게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짧은 강의 끝에 관측이 시작되는구나.
영상 여행 갔을 때 비었잖아.
날이 너무 흐려서 별을 볼 수 없댄다. 내 팔자가 뭐 이렇지.
너무 피곤하다. 이 시간에 이렇게 기다리는 거. 이게 뭐가 좋아.
영화 보는 것 같아갖고.
자기는 그렇지. 동심의 세계가 아주 있지. 내가 얘기했지. 이렇게 된다고.
우리 한 번만 하는 거?
응.
없애고 다시. 아무것도 안 보이네. 아무것도 안 보여 하늘에.
그러게 오늘 날씨가 안 좋아서 별을 못 봤어.
이 아저씨 때문에.
야식으로 라면 한번 먹어볼까.
물 안 갖고 왔지?
거기다 새우도 넣었어.
어머니 둘째 아들은 아버지의 재능을 이어받은 것 같다.
이상해지잖아. 새우 맛을 먹어야 돼. 유튜브 찍으려고 먹는
이거 왜 안 하네.
깊어 근데.
거.
눈 내린 산장에서 라면 끓여 먹는 기분이다. 역시 캠핑은
자기만 남겨두고 애들은 하나도 몰라.
어머니 말이 옳다.
차라리 캐롤송을 틀어줘.
한 번 더 다질 거야.
어느덧 라면이 완성됐다.
아니 냄새 이거.
맛 한번 보자고.
맛있어?
아, 맛있다. 아.
불 같은 거 뭐 이런 거 조개 부스러기 이런 게 있을 거야.
먹느라 카메라 신경도 안 쓰고 있었는데
분명히 저렇게 먹으려면은 저 뭐야 햇반 하나 갖고 나와도 먹을 뻔했네.
이거 먹어.
눈 깜짝할 새 바닥을 봐버렸다. 적당히 배가 차니 기분이 좋다.
국물 줘야 완전히.
짧은 여행에 마침표를 찍는 순간이다. 놓고 가는 짐이 있는지 꼼꼼히 확인하자.
여전히 흐린 날씨. 집에 갑니다.
마무리를 어떻게 짓지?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번에는 진짜 비 안 올 때 찍어볼게요.